아마 뭐 축구나 뭐 럭비나 여러 가지 운동을 경험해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잘 회상해 보세요. 대부분 이 구조로 합니다. 다 이 구조 안에 있어요. 자, 먼저 서클 형태는 소그룹 혹은 대그룹으로 서클 형태로 서로 상호작용하거나 교사와 상호작용하는 형태예요. 저랑 연수를 저랑 연수 여러 번 들었던 분들도 알 거예요. 이 사람 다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할 겁니다. 알 겁니다. 서클 구조. 이게 뭐 소규모일 수도 있고 다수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side by side. Side by side는 농구 코트를 기준으로 이쪽 사이드와 이쪽 사이드로 이동하는 거예요. 근데 이동을 어떻게 이동할까만 고민하면 되죠. 목표는 정해졌어. 난 저기 가서 이동할 거야. 그럼 어떻게 이동할까만 고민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오늘 드리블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럼 드리블을 활용해서 어떻게 이동할 거냐. 그러면 앞에서 봤던 구조 개념, 상호작용, 촉진 요소에서 보면 어떻게 흥미롭게 바꿀 거냐. 상호작용은 뭘로 할 거냐. 그럼 목표 개념은 뭘로 할 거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Coast to coast는 이제 end line에서 end line이에요. 이 coast to coast는 NBA에서 쓰는 용어예요. NBA에서 농구 선수가 이쪽 코트에서 저쪽 코트까지 혼자 횡단하는 선수 있어요. 드리블 치고 쫙. 그걸 coast to coast라고 합니다. 끝에서 끝, 해변에서 해변 이렇게. 그런 활동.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제 이것과 이건 차이가 있냐? 더 길죠. 그리고 골대가 있죠. 그럼 여기서 뭐예요? 득점과 관련된 활동을 넣으면 되죠. 그렇죠? 릴레이 형태가 대표적이겠네요. 릴레이 형태, 득점과 관련된 활동, 그리고 실제 경기에서 속공 플레이와 관련된 활동들. 이건 단거리에서 움직이는 기본적인 기능 요소들. 다음엔 square triangle입니다. 삼각형이나 사각형인데 많이 하죠. 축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삼각형이나 사각형 형태의 패스나 연습 많이 하죠. 왜 이렇게 하느냐? 얘네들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순환시킬 수 있다는 거죠. 계속 돌릴 수 있어요. 계속 참가하죠. 그 개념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이나 사각형의 형태로 뛰면서 활동하는 것. 여기서 목표는 뭐야? 순환인 거예요. 그러니까 꼭 삼각형이 아니어도 돼요. 사각형이나 오각형, 육각형 상관없습니다. 순환시키는 연습 과정으로 만든다는 거죠. 이 포지션과 scrimmage game으로 가면서부터는 이제 농구의 전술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포지션은 여기서는 이제 전술을 수행하기 위한 움직임이나 기술을 배운다면 그 기술을 활용해서 전술적인 움직임과 함께 결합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정 위치가 특정 기능을 발휘하기 좋은 혹은 특정 위치에서 특정 행위가 자주 나오는 동작들이 있어요. 그 동작들을 하나의 장면으로 만드시는 거죠. 하나의 장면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다섯 군데 이렇게 서 있죠? 이걸 all out이라고 말합니다. All out. 농구에서 전술적 용어는 all out. 다섯 명. 한글로 말하면 편하잖아요. 다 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실제로 all out이라고 표현하지만 그냥 다 나가 있는 거예요. 영어일 뿐. 그죠? 그 5명이 이렇게 서 있는 이유를 전술 연수할 때 설명하는데, 5명이 이렇게 쓰는 이유는 아시는 분? 왜 굳이 all out 쓰면 보통 all out 하고 이렇게 씁니다. 선수들. 왜냐하면 농구는 5명이 공격하고 5명이 수비하죠. 5명이 공격할 때 all out의 목적은 스페이스예요. 멀리 떨어져 있는 거. 멀리 떨어져 있으면 뭐가 좋으냐? 농구는 1대1 하면 공격이 유리하다고 했죠. 떨어질수록 난 얘랑 상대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5군데 지점은 5명이 최대한 멀리 떨어졌을 때 가장 균등하게 멀리 떨어질 수 있는 위치입니다. 한 명이라도 일로 가면 얘는 둘이 가깝죠. 그래서 이 포지션, 이 all out 상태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긴 1, 2, 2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 과제들은 해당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과제들, 뭐 개인이건 뭐 혹은 복수의 인원이건. Scrimmage 게임은 이제 경기 장면의 한 부분을 떼서 가지고 오는 건데, 이따 선생님이 시켜볼 거예요. Scrimmage 임용하실 때 배웠었잖아요, 그렇죠? 한 부분을 떼서 게임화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전개해 나가시면 농구 초보 선생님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는 이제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특히 중고등학교라면 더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이걸 추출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추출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체육교사라 하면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펜싱을 보다가도 매력을 뽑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매력은 주관적일 수 있겠죠. 근데 그 장면에서 매력을 느끼는 것과 이걸 그냥 갖다 꽂는 건 다른 겁니다. 이걸 찾아냈을 때 훨씬 타당하겠네요. 그래서